오늘 두 명 다 제가 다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
안녕. 안녕.
자, 빠, 진저, 진저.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뭐라고?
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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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진저. 야, 여기 봐봐. 꼼사오마.
자, 몇 시요?
어이구. 봐봐, 봐봐.
뭐요?
꼼사오. <laughs> 따져볼까? 자, 자, 자. 열리나, 뭐, 가이바, 이. 알지? 아니, 뭐, 가이바, 윙. 알았지?
Ông bé mày lên. À, ok ok.
어, 노버리, 노버리. 뭐, 가이바. 아, 아.
Ồ.
야, 너 들어오면
엄마.
엉덩이 만지. 아, 투게더 와야지, 투게더.
Together.
너무 베데 투게더. <laughs> 랄, 음, 완전, 어, 완전 미친년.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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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조용.
조용. <laughs> 야, 여기 와, 여기.
안녕하세요.
와, 무이네에 사람이 좀 많이 있습니다. 차가 막혀요, 저녁인데. 어, 조금 되살아난 것 같습니다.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는데 좀 차가 막히진 않고, 옛날엔 정말 한적했는데, 오, 용인에도 문 열었네요. 다시 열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문이 많이 열었습니다. 팔, 육, 팔, 십, 팔, 육, 팔. 오, 그래. 입니다. <laughs> 자, 붕아 이거 님 봐봐. 진짜 커요.
오.
진짜 크다.
미?
안 봤음?
바?
이거
바.
어, 진짜예요.
없어.
있어. 이나이요. 자, 여기는 오, 마, 마타도 맞아?
네.
마타도. 마타도입니다. 저번에도 왔어요. 빵, 빵, 와, 빅살. 진, 진짜 빅살.
강미. 빵 맛있어?
지금 맛있어요. 음, 맛, 진짜 맛있어요.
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앞에는 바다가 있고요. 운치가 있고 좋습니다. 아이, 에요. 뎁, 뎁, 뎁.
네네.
에요, 뎁.
맛있어.
진짜예요. 맛있어요.
아.
잠깐만.
진짜 커요. 와우.
Nè.
아, 리나, cái này, cái này, năm mươi năm mươi no.
Nè. Ừ.
그냥 줘. 우리 해요. 아저씨 talking, 보스 talking, 보스 talking.
Ồ nè. Ồ.
아, cái này, 뉴 뉴 안 come.
Ôi. Nè.
위아이저, 진저.
Ừ. No, chín giờ tất cả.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ì ở gì uh, together.
오, 오빠 영야오네.
Không.
<laughs> 오빠 영, 남, 남무이 용야오.
Sao? Ừ, nè.
슈. 해요? 네. 난 맞아요. 볶음밥하고 야채, 사라다 뉴뉴마.
Wow.
해요? 오빠.
<laughs> Ai. 아이고, but
아니, 이거 strong.
아이고, no.
Đúng rồi.
아이고, nó đẹp.
아,
Ồ. Tám cho một cái.
네, 하트마.
Wow.
<laughs>
Tám. Tiếng thái.
진짜 맛있어. 응, 응, 농 맛있어요.
Ừ. Ừ.
음, 농.
Ủa?
알리 봐봐.
Ăn em có.
응. 오빠 저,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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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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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음, 토마호크 이게 진짜
아, 저거 꽂으면 맛있겠다.
이렇게 먹어야지.
진짜지.
진짜지. 제대로 아니냐. 봐봐. 그때 내가 한 거야. 어. 와, 잘 썰어요. 니나, 동아, 에이, 에이, 에이. 오, 와.
안녕. Ồ.
프린스 안녕.
Bảo bảo bảo.
어, 어, 너무너이. 다시, 다시 again.
아이고.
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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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내니 먹어.
자, 먹자. 이거 볶음밥 겁나 맛있어. 어, 치워, 치워, 치워.
저, 저, 미, 미하고 다.
와, 와, 와. 섹시? 외자이 섹시?
Này.
아, 프린스가 열심히 자르고 있습니다. 지 먹으려고. 넘주는 게 아니라 자기 먹으려고.
아, 안 자르죠. 저 먹으려면.
와우!
먹으려면 안 자르죠.
장난하냐?
먹으려면 안 자르죠.
다시 넣어. 그 내 것만큼만 남겨놔. 내 크기만큼만. 와, 이거 감자튀김 이렇게.
장난 아니야?
자, 이건 반미. 이거 먹어봐요. 먹어, 먹어. 와, 빵이 다시 왔습니다. 빵. 빵. 진짜 너무 맛있어요. 아내가 이렇게, 진짜 아내가 바람. 자, 한번 들어주세요. 프린스님. 에이, 그때, 그때. 응. 그래야지. 야! 에이리 다시 갖다 놔. 다시 갖다 놔. 와, 에, 좀 잘라왔네. 그지? 와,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입니다. 이렇게. 와. 먹어라. 자, 린도 맛있어요?
맛있어.
먹어요.
네.
린 깨나이 그냥, 그냥 이렇게 그냥 막 그냥 막 그냥 해요.
No. 오빠, 오빠.
그냥 그냥
Đây. 오빠.
접시 자르고 오빠가 랩 잘라줘.
네. Ừ. Đẹp nữa chứ.
진짜 아무도 안 주는. 야, 빨라해, 빨라해.
Coi lại.
빨라 해야지. 뼈만 보여. <laughs> 자, 토마호크 미사일 아니고 비비큐. 이거 왜 왔어?
뭐요?
아니 이거 왜 누가 누가 줬어? 나 화장실 갔다 왔는데 갑자기 뭐야?
사장님이 주셨어요.
사장님이 왜?
저 베트남 프린스 왔다고.
아, 아 그래? 거짓말 하지 말고 좋게 말해봐. 왜?
그냥 공짜로 주셨어요.
아, 공짜로?
예.
오, 리,
형님, 형님 몇 번 안다고.
아, 프렌이라고?
예.
오, 아, 야, 리나,
형님 네.
Nè.
깨나이 누구죠? 누구?
À, 선생님.
와이, 누구? 오빠?
오빠 친구 오빠.
오빠 좋아?
네. Long time no see.
와, 아, 오빠 good man.
Ừ.
오, 좋, 이거 닦아줘.
네.
좋, 빵까지 구워줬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이름이 마다, 마타토? 마타토. 저기 있는, 저기 있는 사장님이 저한테 주셨습니다. 네네네. 저기 사장님이 줬어요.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빵까지 다 구워줬네요. 구워서 버터까지 해줬네. 그지?
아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리 프린스가 다 먹고 있습니다. 어, 보여줘. 너가 주문한 거야?
I green. Lagi.
아이스크림.
Lagi.
내가 먹으란 거 먹으라고 했지?